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남자여서 죄송합니다. <laughs> 성균관대학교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타이머를 좀 맞춰놨고요. 네, 발표 시간을 좀 착각을 해서 내용이 좀 분량이 좀 많은데 좀 약간 빨리빨리 넘어가면서 제가 뭐 데이터 분석하면서 느꼈던 걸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서 이제 이대호 교수님과 이제 송대소 이사님께서 제가 이제 하려던 내용을 좀 많이 말씀을 또 해주셔가지고 좀 겹치는 부분도 좀 있긴 한데 그런 거 좀 스킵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했던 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실제 네이버 클라우드 이제 데이터박스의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어떤 분석을 했냐 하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기존에 조금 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어떻게 보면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데이터로 조금 하기 어려웠지만 데이터박스에 있는 데이터를 좀 활용하면 조금 더 잘 할 수 있을 법한 포인트를 좀 몇 개 집어가지고 좀 분석을 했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최근에 이제 뭐 비즈니스나 저희 마케팅에서도 그렇고 광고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요즘에 화두가 좀 고객 경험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2022년 CES에서도 삼성전자 이제 그 keynote speaker께서 나오셔서 고객 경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걸 잘 해, 우리가 좋은 경험을 전달할 수 있냐, 쉽게 말해서. 그다음에 뭐 어떻게 보면은 뭐 IoT 이제 상황에서 어떻게 이것들이 다 연결돼서 우리가 이걸 정말 좋은 경험을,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제공할 수 있냐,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뭐 계속 꾸준히 계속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디지털 마케팅, 그리고 우리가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비즈니스 활용하는 가장 큰 강점은 결국은 좋은 고객 경험을 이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데이터 활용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끊임없이 계속 고객의 경험을 이제 개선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다 핸드폰, 이제 스마트폰 먼저 열어보시고, 그렇죠? 주무시기 전에도 스마트폰 보시고, 저도 이제 우리 와이프가 잔소리를 해서 몰래 이불을 덮고 이제 스마트폰을 보다가 잠들곤 하는데요. 아니면 이제 이어폰을 몰래 이제 꽂고 그리고 보다가 이제 잠들어가지고 아침까지 막 계속 나오고 막 그런 적도 있는데, 그 정도로 좀 디지털 기기와 우리가 좀 한 몸이 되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여러 가지 설문조사에서 보면 고객들이 뭔가 아, 내가 뭘 사야겠다라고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이제 전화기를 들고 스마트폰을 들고 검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검색을 할 때는 뭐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데서 검색하기도 하고, 그런데 또 놀랍게도 사실은 아마존이나 이런 쇼핑 앱이나 이런 데서도 또 엄청나게 검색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뭔가 똑똑거려가지고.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네이버 데이터박스 이제 활용을 했었는데, 네이버의 데이터박스 가장 큰 특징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네이버에 있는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이 쇼핑의 좀 처음부터 끝까지 전반적인 여정을 볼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네이버 처음 들어가셔서 뭐 앱이나 들어가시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첫 화면에서 검색을 하시죠. 그림창에서. 그리고 이제 통합 검색 데이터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사용자들이 이제 시간별로 어떤 검색어를 검색했고, 그 다음에 어떤 영역에서 클릭을 하고, 이제 이런 정보들이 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쇼핑 영역에 들어가시면 어떤 검색어를 가지고 쇼핑을 하고, 어떤 제품군에서 좀 세부적, 어떤 제품군 좀 세부적으로 나눠 있는 제품군에서 얼마나 클릭을 했고, 그리고 실제 구매를 했는지, 구매를 얼마나 구매를 했는지 수량까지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면 이건 좀 겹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결국은 이제 고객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하고, 이 사람의 단순히 인구 통계학적인 정보는 기본이고, 거기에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고, 또 키워드 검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기반한 소위 말하는 시장을 세분화하고 이제 우리의 타겟 마켓을 찾아가는 이런 활동들을 이제 할 수 있는 거고요. 저희 또 이런 데이터 활용하면 마케팅에서 많이 하는 우리가 페르소나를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도 좀 손쉽게 더 용이하게 할 수 있거나, 혹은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만약에 내가 기업이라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와 좀 결합을 한다면 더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은 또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여정의 단계에 걸친 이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이제 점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온라인에서 제가 훔쳐온 여러분 늘 보실 수 있는 그런 소비자 여정에 대한 그런 깔때기 보시고요. 실제 지금 앞전에도 계속 말씀해 주셨지만 많은 곳에서 데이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사실은 양도 좀 방대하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데이터 활용해서 지금 data driven 이제 전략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트렌드를 본다, 분석하고, 그다음에 추천 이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혹은 실제 추천을 한 제품을 이제 제품 추천도 하기도 하고, 보시면 그림에 있는 협업 필터링 이런 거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점은, 그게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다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들 알고 있듯이 고객의 여정이 되게 길고 한데, 뭔가 이 여정에서 다양한 디바이스에 접하지 않습니까? 이 데이터를 결국은 합쳐야 되는데, 근데 이제 매핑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에서 쓰는 유저 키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비식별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합쳐서 쓰기 어려운데, 그런 면에서 이제 그러니까 좀 네이버 데이터박스의 가장 큰 강점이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저도 좀 여기에 집중을 해서 좀 분석을 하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기존에 좀 약간 파편적으로 고객을 분석을 해서 좀 종합적인 이해가 부족했다면 여기 데이터를 가지고 좀 인사이트를 개발해내면 종합적인 좀 여정에 대한 인사이트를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생각이 이제 결론적으로 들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결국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고객 경험을 향상한다는 것 중에 하나의 예로는 결국은 이 접점에 닿을 때 고객들이 좀 더 만족스러운 경험을 얻는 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어디 뭐 광고나 검색을 통해서 링크를 클릭해서 기업의 이런 페이지나 앱으로 넘어가실 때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정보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정보거나 관련 있는 정보가 되지 않습니까? 뭐 소위 말하는 검색 엔진 최적화나 혹은 뭐 landing page optimization 뭐 이런 내용인데요. 설령 그런 걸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실제 고객들이 어떠한 지금 의도를 가지고 어떤 걸 원하면서 이 키워드를 뭐 검색하고 또 뭐 어떤 키워드도 어떤 키워드를 더 많이 검색하고 덜 검색하고 이런 걸 좀 파악을 한다면 그런 것까지 이제 반영을 해서 고객 경험도 이제 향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빨리 지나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단은 여성 약간 패션에 있는 데이터 박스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제 워낙에 데이터 양이 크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사용했던 데이터도 이제 한 1테라가 이제 훨씬 넘어가는 이제 되게 큰 양이었는데, 사실은 그거를 좀 <laughs> 가공하고 뭐 분석하고 하는데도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힘들긴 했었는데요. 보니까 이제 유저 그룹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별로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어떻게 검색이 유입이 되고 이제 구매까지 저희가 추적이 가능한데, 유저는 근데 비식별화를 위해서 이제 5명씩 그룹핑이 되어 있는데요. 약간 그룹핑하는 조건은 저기 보시다시피 지역과 성별, 나이대 정도로 좀 그룹핑이 돼서 사실 뭐 조금 뭐 아쉬운 점을 얘기하자면 이 유저들의 행동이 하나의 유저라도 좀 약간 패턴이 너무 이제 다양해서 좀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고요. 실제 그 키워드의 약간 뭐 속성을 좀 분석하고 토픽을 좀 뽑아보려고 했었는데도 너무 다양했고, 그래서 전체 키워드를 봤더니 이게 너무너무 이게 변수들이 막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사실 그게 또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뭐 그렇게 시겠지만 우리가 너무나 검색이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사람, 제가 검색을 하더라도 정말 너무 다른 키워드들을 같은 시간 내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그 데이터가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뭐 대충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뭐 이제 트렌드 분석용으로도 이렇게 봤더니 확실히 이제 그 키워드를 소비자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들이 어떤 제품군에 좀 집중이 돼 있나 이렇게 봤더니 계절별로 좀 이렇게 같은 이제 쪽이라 신발 쪽이라도 많이 나뉩니다. 그리고 경기도와 제주도 이렇게 나뉘는 걸 확연하게 좀 볼 수가 이제 있었습니다.
이런 게 사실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정복된 대단위 데이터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뭐 약간 12월 분석을 좀 봤더니 확실히 그 보석 관련된 키워드들이 이쪽에 이제 이거는 이제 밑에는 이제 주차인데요. 이게 데이터가 7월부터 12월까지입니다. 앞쪽이 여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확실히 여름에 이제 검색량과 이제 구매량도 많았고요. 보시면은 운동화도 저렇게 이제 트렌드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확실히 좀 데이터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분석에 정확성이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좀 약간 관계를 좀 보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패널 분석을, 다이내믹 패널 분석을 했었는데요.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서 궁금했던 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뭔가 이제 행동들이 있겠죠. 고객들이 왜 클릭을 하고, 어떤 걸 클릭하고, 그리고 또 클릭 후에 이제 검색을 하고, 그리고 검색한 다음 구매를 하겠죠. 그것들이 이제 어떤 요인들이 이제 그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사실은 제가 지금 클릭하는 건 어제 클릭한 게 또 영향을 줄 수 있기, 어제 검색한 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같이 이제 감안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모델을 좀 돌려봤고요. 이제 조금 뭐 내생성 이슈가 있어가지고 돌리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뭐 완벽하게 분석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1차 결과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약간 재밌는 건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몇 가지 이제 인구 통계학적인 조건들과 제품에 관련된 조건들로 확실히 뭐 그 차이가 나는지 좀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밑에 보시면 기존에 뭐 청바지를 구매했었던 고객이 티셔츠를 구매할 확률은 어떻게 될까를 이제 본 거죠, 여기서는. 그리고 MZ 세대가 조금 더 티셔츠를 더 많이 살까, 혹은 뭐 그 외 세대가 티셔츠를 많이 살까, 이런 거는 약간 연령대가 10대, 20대, 30대, 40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 회사의 그 관심사에 따라서 사실은 좀 더 세부 데이터를 추출해서 이렇게 더 작게 볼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 고객은 어차피 MZ다 그러면은 10대, 20대, 뭐 30대 정도만 이렇게 놓고 세대만 분리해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좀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크게 봤는데요. 그리고 청바지를 샀던 MZ 세대가 그러면은 뭐 구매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이런 걸 봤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네, 검색을 이제 많이 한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구매를 뭐 더 좀 많이 할 테고, 그리고 MZ 세대들이 확실히 티셔츠에 대한 뭐 관심과 구매가 더 많았다는 걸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정도입니다. 예, MZ 세대 좀 더 많이 구매하고요. 그리고 청바지를 구매했던 사람들도 실제 좀 이 티셔츠에도 좀 관심사가 많다. 자, 이걸 우리가 뭐 활용을 한다면, 그럼 우리가 타겟팅을 할 때 이제 뭐 좀 청바지를 구매했던 고객들 위주로 티셔츠에 대한 뭐 홍보나 프로모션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에 그러면 이제 뭔가 이벤트를 잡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봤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블랙 프라이데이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좀 마케팅 활동에 집중을 할까라고 제가는 이제 그 키워드 데이터를 일단은 뭐 많이 쓰시는 약간 TF, ITF로 좀 두드러진 애들을 뽑아낸 다음 그걸 가지고 이제 뭐 토픽을 분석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그 검색에서도 그 전날보다 확실히 그 당일날에 두드러지게 이렇게 토픽이 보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좀 데이터가 좀 다른 거 많이 다른데요. 그래서 이게 그룹핑을 할 수 있는데 보시면 뭐 브랜드도 있고 여러 가지 쇼핑 관련 키워드도 있지만 약간 연예인 관련, 드라마 관련 키워드들이 좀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좀 타겟을 할 때 우리가 이 드라마에 뭐 PPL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뭐 쇼핑 전날에는 큰 차이가 없었고요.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 딱 당일이 되니까는 확실히 이제 많이 나뉘더라고요, 고객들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당일 이제 쇼핑 검색 주제인데 사실 뭐 크게 뭐 두드러진 토픽은 없었는데 뭐 얘기를 하자면 약간 세부적인 제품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뭐 어떤 신발, 뭐 스커트 막 이렇게 좀 세부적인 제품 카테고리에 대한 정보가 많다는 걸 봤었고요. 확실히 구매했던 사람들이 티셔츠를 구매했던 사람들이 평균 이제 구매 수도 이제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전체 카테고리에 대해서, 여성복 전체에 대해서 이제 구매를 본 건데, 여기 보시다시피 평균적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이 당일날에 블랙 프라이데이 당일날에 확실히 구매를 좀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이 구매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여기에 좀 많이 떨어지는 걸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봤던 거는 이제 그러면은 이제 PPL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이제 펜트하우스가 이제 유명한 이제 드라마죠. 그래서 작년에 제가 데이터를 받았던 게 이제 7월에서 12월인데 이때 가장 이제 핫했던 드라마가 펜트하우스였던 것 같습니다. 시청률도 제일 높았고요. 그래서 실제 이 펜트하우스의 뭐 PPL 효과는 어떨까? 이건 좀 약간 두 가지 측면으로 봤는데, 실제 뭐 내가 어떤 특정 브랜드를 진짜로 PPL 했을 때 이 효과가 나타나는지 좀 봤고, 혹은 펜트하우스를 보는 사람들이 어떤 거에 좀 관심이 있는지 그걸 좀 우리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 봤는데, 자, 보시면은 펜트하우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용했던 이제 쇼핑 키워드들을 이렇게 봤더니 요렇게 좀 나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원피스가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펜트하우스에 시청을 하고 펜트하우스에 대한 검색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원피스에 대한 검색도 많이 하더라고요, 쇼핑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검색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지아 혹은 그 뭐 주석경 혹은 펜트하우스 결말은 이런 이제 토탈 키워드 관련 키워드를 저희가 추출을 해서 그 사람들의 쇼핑 이제 검색 행태를 봤더니 요런 이제 차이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연령대에서 본 거고요. 보시다시피 약간 30대, 40대 위주로 확실히 뭐 관심은 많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주말에 하다 보니 주말에 이렇게 관심이 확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 여정을 좀 잘라서 이제 봤습니다. 이제 데이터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일반 검색 데이터가 있고 쇼핑 검색 데이터가 있고 구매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거 뭐 좀 단순하자면 뭔가 쇼핑 여정으로 따지면 이제 초기 단계, 그다음에 좀 중기, 본격적으로 상품을 검색하는 단계, 구매 단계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봤는데 보시면은 검색은 사실은 젊은 세대들이 키워드를 더 많이 검색을 하긴 했는데 실제 쇼핑으로 넘어가는 건 여기 보시면은 조금 30, 40대가 확실히 쇼핑으로 여기서 많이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더 많이 뭐 회자가 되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 쇼핑에서는 이쪽 나이대가 훨씬 더 검색을 많이 했고 뭐 지역별로도 봤는데 뭐 큰 차이가 없었고요. 여기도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봤는데 큰 차이는 없었고, 그 다음에 실제 쇼핑을 그럼 검색을 한 다음 구매는 어떻게 되냐 봤더니 여전히 아까 제일 쇼핑 검색 많이 했던 세대가 구매도 제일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좀 특이할 점은 45에서 49세 사이가 생각보다 구매율은 좀 낮았습니다. 검색은 은근히 쇼핑까지 넘어와서 많이 검색을 했지만 별로 이제 구매는 하지 않은 거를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었고요. 일종의 전환율은 좀 낮은 거죠. 지역별로 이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별 간의 차이도 한번 봤는데, 남성들은 어쨌든 뭐 이거는 좀 약간 사실 카테고리 특성이 있는데 그래도 좀 재밌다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건 남성들도 여성복 검색을 많이 하더라고요, 쇼핑에서. 뭐 여자친구나 이렇게 선물을 사주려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막상 구매는 또 확 떨어집니다, 남성들은. 실제 쇼핑에서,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많이 하는데 구매는 많이 떨어지는 걸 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로 이제 드라마 초기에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 트래픽이 확실히 방영되고 그 다음날 트래픽이 확 확 올라가는 걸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결방인 날에도 검색량은 좀 많았었고, 그리고 시청률이랑 트래픽이 좀 다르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시청률이 높을 때 뭐 PPL을 더 이제 세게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실제 온라인의 그 검색 트래픽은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었고요. 이것도 좀 반영하면 어떻게 보면 좀 효과적으로 저렴하게 좀 PPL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정에서 걸리는 시간을 봤는데 이제 초반에서 보시면 초반에는 이제 검색을 하고 이제 쇼핑으로 넘어와서 다시 검색을 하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근데 갈수록 보니까 이 주기가 좀 짧아지더라고요. 반면에 이제 검색한 다음 구매는 초반에는 좀 짧았는데 갈수록 좀 구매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왜 그런지까지는 이제 좀 진지하게 생각은 못 해봤는데 어쨌든 이 패턴이 좀 다르다는 게 좀 흥미로운 것 같고, 실제 우리가 물건 결국은 판매할 때도 요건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많은 이제 생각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그 펜트하우스 PPL 관련해서 관심 있어하는 그 사람들의 키워드를 이제 좀 분석을 해봤더니 약 한 1,000개 정도의 이런 키워드를 이제 해서 word cloud로 좀 만들어 봤는데요. 아주 매우 다양합니다. 사실 1,000개 정도 되니까 그 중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썼던 1,000개긴 한데도 불구하고 되게 다양한 키워드들이 있었고요. 이제 요걸 중심으로 그냥 전반적인 관심도를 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봤더니 한 250만 명 정도가 이제 그 관련 키워드들을 검색을 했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1,000개 정도 키워드는 250만 명 정도가 검색을 했는데 그 중에서 꽤 많은 사람들이 잠깐만요. 이제 5분이 넘었네요. 쇼핑 검색도 하고 이제 구매로 이렇게 넘어간 숫자는 이제 확인했었는데요. 근데 여기서는 사실은 좀 트렌드만 봐서 검색 후에 이제 쇼핑 검색 넘어가서 검색한 거긴 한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뭐 하루 뒤에 넘어갔든 아니면은 한 달 뒤에 넘어갔든 그것까지는 여기서 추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조금 이거는 그냥 전반적인 좀 그림을 보기 위한 거였고 뒤로 네, 이거는 이제 뭐 프로파일링을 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 데이터를 활용하면 프로파일링을 할 수 있다. 근데 요거를 이제 단계별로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좀 우리가 인사이트 활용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경로를 좀 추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이날 7월 2일 날 이지아라는 이제 인물 혹은 이지아 뭐 원피스를 검색을 한 다음 이제 이렇게 뭐 쇼핑으로 이제 넘어가서 7월 뭐 티파니 목걸이 혹은 뭐 아니면 원피스에서 검색한 다음 실제 이제 구매로 넘어가는 것까지 이제 추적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는 일단 몇 가지 방법을 봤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당일날 이제 된 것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정도로 넓혀가지고 실제 요 구매 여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봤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거는 이제 뭐 구매자와 비구매자 그룹의 약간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키워드를 이제 파악한 건데 보시면은 원피스가 좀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결과랑도 좀 일치하긴 하더라고요. 일치하는 거고. 그래서 좀 이제는 좀 세부적인 브랜드가 실제 어떻게 PPL 효과가 있었는지 좀 알아보고 싶었는데 이제 어떤 브랜드들이 PPL을 했는지 좀 살펴보다 보니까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 바로 이 브랜드였습니다. 이게 바슐이라는 브랜드인데 아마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아는 분 안 계시죠? 여기 이제 뭐 좀 젊으신 분들도 잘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는 사실은 이게 PPL이 아니라 그냥 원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좀 구매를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되게 좋은 사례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주변에 있는 뭐 이렇게 좀 사람들에게 물어봤더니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바슐이라는 걸 이제 선택을 해서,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바슐이 한 번 이제 노출됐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러니까는 정말 딱 추적하기 좋았었죠. 그래서 바슐을 봤는데 관련 키워드도 아주 정말 너무 깔끔했고요. 주석경 목걸이와 바슐 목걸이가 딱 이 두 개 정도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 극 중에 주석경이라는 사람이 이제 하고 나왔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주석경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지 않아서 누가 누군지 잘 몰랐는데 어쨌든 주석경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하고 나온 이 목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됐는지 이제 좀 추적을 해봤는데 확실히 요 다른 패션, 다른 이제 비슷한 이제 패션 목걸이죠. 요 카테고리에 있는 다른 것 대비 바슐이 확실히 드라마 후에 검색이 많이 되더라고요. 확실히 PPL 효과가 있는 걸 확실하게 좀 볼 수 있었고요. 근데 이제 뭐 일반 검색에도 뭐 일반 검색 대비 좀 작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검색에서도 꽤나 이제 드라마 방영 직후에 꽤나 검색이 많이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제 여정을 타고 가서 이 중에 누가 구매를 했고 뭐 구매할 때 어떻게 구매를 했는지를 또 봤는데요. 일단 일반 검색 전체 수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넘어가는 숫자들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쇼핑 검색 가서 다시 한번 재검색해서 구매하는 사람이 있고 바로 일반 검색으로 구매하는 사람도 있고 쇼핑 검색 넘어가서 검색하다가 그냥 구매를 안 했는지 아니면 저희가 추적이 안 됐는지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처음부터 아예 쇼핑에 들어가서 검색을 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좀 많이 봤습니다. 물론 이제 검색만 하고 나갔던 사람들도 꽤 많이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분석했던 데이터 자체가 좀 어떻게 보면 subset이어서 진짜 전체 이 목걸이에 관심을 가지고 구매했던 사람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을 거라는 점은 아마 염두에 두시고 이걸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정의 그냥 이런 경로로 갔구나, 길로 갔구나. 그리고 그러면 이 넘어간 사람들을 우리가 프로파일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쇼핑 검색까지 갔다가 그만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왜 이제 멈췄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뭐 마케팅에서 좀 많이 쓰는 게 결국 우리가 이렇게 구매 단계에서 보면은 이렇게 각 단계로 넘어갈 때 얼마나 이제 전환이 되는지 이제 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은 뭐 검색했던 고객들 중에서 쇼핑으로 넘어간 사람들이 뭐 affiliate 보느냐에 따라 좀 다른데 약 한 30% 정도고요. 실제 구매까지 넘어간 거는 한 20% 이제 conversion rate 20% 정도가 되는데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뭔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이제 개선을 이제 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디테일하게 뭐 디바이스나 이런 거에 따라서 잘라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점이 아니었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프로파일링을 이런 식으로 이제 했습니다. 여기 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경로를 가지고 어떤 영역에서 검색하고 이런 것도 이제 키워드들끼리 모아서 약간 frequency랑 토픽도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핵심이 이건 것 같습니다. 이제 고객 여정을 전체를 다 볼 수 있으니까는 좀 더 이제 종합적으로 고객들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맞춤형 전략을 쓸 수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제 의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